저쪽 팀 흰색인데 헷갈리잖아.
카메라 오케이.
아, 오늘 8분이에요?
8분, 8분.
그럼 나중에 몇 분 되든 2분 되든 그대로.
1분, 1분, 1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8분에 1분 데드.
그럼 팀만 지금 몇 개인데?
팀 파울 5개.
참고로 오늘 8분 타임 8분의 1.
팀 파울 똑같아요?
5개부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팀 파울 똑같아.
자, 움직이지 마세요.
아, 명호이 플러스 1점이죠.
명호 형 플러스 1점. 바꿨어.
형님 플러스 1점 맞죠?
맞아, 맞아.
야, 명호형 플러스 1점이야, 오늘부터.
아, 명호 형도 플러스 1점 되고 경태도 오고, 이 완전히.
얘는 마이너스야.
경태 살아있나 보자.
다섯 명이.
마이너스인데.
47번!
준서가 그렇게 잡으면 안 돼. 앞쪽으로 잡아야 된다고. 제가 지킬 수 있도록. 이쪽으로 계속 길을 열어주면 안 되지.
고마워, 지성아. 너라도 있어야 우리가 좀 편하게.
네가 달리기가 더 빠른데 왜 옆으로 지켜? 앞으로 지켜야지, 앞으로.
아, 여기 멤버가 좋네. 그리고 우리 팀 또 조심스럽게 또 2패를 좀. 수지야, 좀 챔 좀 찍어줘. 형님, 옷 좀 갈아입게. 다음 경기 끝나면.
앞으로 지켜, 앞으로!
옷 좀 갈아입게.
47번 소신 사이드.
옷 갈아입게. 옷 갈아입게. 1분당 한 200원씩 치주나?
대표님한테 신고해라.
어, 나이스 패스.
이거 뭐야?
멋져, 멋져.
아니, 우리 천천히, 천천히. 우리 골밑이 더 높아.
이거 있잖아.
속공 주지 말고. 좋아, 좋아, 좋아.
4점, 4점, 4점.
바로 동점이다.
연락이 뛰어봤자 우리 한 4점 한 방이면 딱 끝이네.
위에서 플러스고 동기에서 마이너스가 내가 보니까.
아, 좋아, 좋아.
영원히 파울. 66번 two shot.
심판 잘한다.
명호 이제 못 뛰겠는데? 발라, 발라. 좋아, 좋아, 좋아.
원래 내 모르는 우리 옛날에 진짜
걔 하나, 걔 하나, 없어, 없어.
어, 경기 살아있네.
어어! 안병태! 안병태!
경기가 몇 손이 아직 안 보는가 보다.
찾아, 찾아, 찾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아니.
명심반, 명심반, 가자.
반대로 안 가!
없다, 없다.
야, 공을 빼줘야지. <laughs>
야, 우리 저 영환이 공을 잡으면은 아까운 3초 가까운 사람 한 번에 줄 필요 없다. 야, 치고 주고 받고 올라가야지.
야, 3분 찍은데 한 2,000 줘야 되네.
아, 핑크도 진짜 봐?
돈 받고 하는 거였어, 이거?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로에서
아니, 저거 점프 안 돼?
반대편에서 가.
아, 8분 짧아. 이거 최강 1등. 하나 끌어! 물어, 물어, 물어. 모형님 이제 못 뛰겠다.
실수가 니도 발라.
이건 아니지. 들어가라! 아! 아니, 형이 따라가고 있는데.
아, 가랑 좋다. 아깝다.
좋아, 그나마.
패스를 신중하게 했어야지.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실수 아까. 아, 지금 반칙 아니야, 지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하나 돌리고 와. 아.
저 로즈가 했던가, 이거?
좋아, 좋아. 아, 아깝다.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를 안 하고. 워킹, 워킹. 워킹 하네, 워킹. 이거 와.
선수가 콜하지 마세요.
자, 이제 심판님들 보고 있습니다.
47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어디 제 손에? 네. 딱 영 한번에. 막으면 안 되는데, 급하게 되면.
이게 좀, 이 움직임 잘 막네. 오늘 슛타임이 거의 없다.
자, 박스. 슈트 박스, 슈트 박스.
먼저 움직이면 줍니다.
이런 말씀 끝났는데.
진짜.
10초 너무 많으니까 시간 많으니까.
하나 줘야 된다.
5에 시작해서 충분해.
좀 됐네.
바람씨.
아니, 바람이. 탈. 5.4초. 그래도 스텝집이 좋아. 좋아! 좋아! 아깝다.
아니, 솔직히.
자.